저희 스크린 파크 골프채는 이제 너무 유명하지요. 이게 고급채입니다. 고급채인데 유명한 게 저중심 설계지요. 저희가 동판을 여기까지 올려서 동판 무게 그램수만큼 저중심 설계를 했고요. 보시면 바람을 이렇게 흘러가게, 바람을 흘러가게 바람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바람 설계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차가 백밀러 설계하듯이 설계를 해서 정말 치기 쉽게 설계를 했고, 이게 고급채입니다. 대한인증협회 받았고요. 요거는 일반채예요. 일반 입문채입니다. 입문채는 저렴한데 헤드 사이즈가 가장 커요. 헤드 사이즈가 진짜 대한민국에서 크고, 헤드 사이즈가 크다는 건 치기 쉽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샤프트가 보시면 이렇게 빛나죠. 이게 보시면 이게 샤프트가 카본이 많이 말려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예쁘잖아요. 카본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여긴 저희 시타실이에요. 오셔서 채를 쳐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내가 얼만큼 치시는지 이렇게 치셔가지고 내 채가 잘 맞는지 방향이 어떤지 쳐보시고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오셔서 한 번쯤 채를 한번 쳐보시고, 물론 뭐 맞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시타해 보시고 구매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조하십시오. 저희 고급채 정말 좋습니다. 인기도 많고 참조하십시오.